제주의 친구가 저 제칠입니다. 오늘은 3월 17일 월요일이고요. 날씨는 굉장히 맑은데 바람이 많이 부네요. 차갑습니다, 살짝. 여기는 구좌 쪽에 있는 그 높은 오름입니다. 높은 오름. 높은 오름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멋진 오름이라고 생각하는데 여기는 뭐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. 잘 몰라서 그럴 수도 있겠고요. 그렇습니다. 이 높은 오름은 말 그대로 뭐 높다 이런 말이죠. 얼마나 높으냐? 이 주위에 이게 지금 표고가 407m인데 400m 넘는 오름이 이 주위에 없습니다. 다랑쉬가 375인가 그렇고요. 그래서 이름이 높은 오름으로 이와 같이 붙여졌습니다. 초입에 벌써 나무 계단 보이시죠? 결코 쉬운 오름은 아닙니다. 여기도. 제가 이제 뭐 성산이라서 여기서 뭐 집에까지 한 30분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. 차로. 전에 오름 많이 다닐 때 한 두 번 정도 오고 참 오랜만에 지금 와보는데요. 와봐야지 와봐야지 했는데 오늘에야 와보게 됐습니다. 이 높은 오름도 아까 얘기했듯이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멋진 오름입니다. 정상부에 그 분화구가 있어가지고 들어갈 수도 있고요. 전망도 굉장히 좋습니다. 주위에 동금이 오름하고 백약이 오름, 그 다음에 뭐 대록산, 이런 오름들이 쫙 펼쳐져 있고요. 다랑쉬도 가깝습니다. 여기서 다랑쉬 용눈이 뭐 비자림도 가깝고요.
진짜 오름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추천합니다. 이제 이런 제가 전에 왔을 때는 이런 매트도 없었는데 매트도 싹 설치해 가지고 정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저 2년 전인가 왔을 때는 이런 길이 아니었는데 이번에 정비가 싹 되어 있습니다. 정비한 지도 뭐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지 않습니다. 한 1년 정도? 근데 여기는 맑은 날이 와야지, 비가 온다든지 그런 날씨는 음산하게 무섭습니다. 왜냐하면 주위에 입구에 공동묘지가 굉장히 많습니다. 여자분들 오기는 진짜 무서울 것 같습니다. 날씨 좋을 때 오기 바랍니다. 높은 오름 표지석도 입구 저 뒤쪽에 한 300m 뒤쪽에 표지석이 있습니다. 그건 거기서 올라가는 길이 아니고요. 표지석 거기서 계속 오다 보면 건물이 하나 있습니다. 폐건물이죠. 그 주위에 넓은 공터가 있습니다. 거기 주차를 하고 폐건물 앞으로 해서 올라가는 탐방로가 있습니다. 그걸로 올라오면 되겠습니다. 처음 오신 분들은 많이 좀 헤맬 수도 있습니다. 입구를 못 찾아가지고. 오름 좋아하시는 분들만 추천하겠습니다.
뭐 오름 좋아하지 않으면 뭐 유명한 오름들이 원체 많아가지고 여기까지 뭐 올 필요성을 못 느끼겠죠. 그 다음 입구 차로 한 5분 정도 외길 따라 쫙 들어와야 됩니다. 시멘트 포장 도로지만요. 차는 뭐 거의 없는데 잘못 적어 되면은 운전 주체 비켜가기가 쉽지 않습니다. 아, 정비 참 잘 돼 있네요. 2년 전에 와서 제가 왔을 때는 이렇게 안 돼 있었습니다. 산악길로 돼 있고, 아, 그랬는데 보이시죠? 정비가 잘 돼 있습니다. 정비가 잘 돼 있는 데 비해서 덜 유명해서 그런지 주위에 원체 뭐 유명한 오름들이 다랑쉬니 뭐 용눈이니 백약이니 아분이 이런 오름들이 뭐 주위에 많이 있으니까 여기는 잘 알지도 못하고 오름 매니아들만 이렇게 한 번씩 오는 곳이기 때문에 사람들도 별로 없습니다. 또 뭐 오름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동거미까지 연계해서 다녀올 수 있습니다. 길이 앞으로 길이 쫙 나 있어 가지고 갈 수가 있습니다. 길 끝까지 가면은 그 공터에 주차를 해놓고 그 바로 앞에 보면은 동거미 오름이 보입니다. 그까지 걸어서 다녀오면 되겠습니다. 아, 여기 이제 또 평지가 나오네요. 아, 날씨 좋습니다 오늘.
계단 초입을 나무 계단을 쫙 올라와 가지고 이런 평지를 쫙 걷고 그 다음에 정상을 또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. 아, 여기 참 묘지가 참 많습니다. 아, 보시다시피 저게 높은 오름 정상입니다. 제가 며칠 전에 한우 아쿠아룸을 찍었는데 영상 올렸죠. 그 뒤로 날씨도 안 좋고, 그렇게 해서 주위에 살살 놀다가 오늘 또 날씨가 좋고 이래가지고 여기 와 보고 싶은 이 높은 오름에 왔습니다. 멋진 오름입니다. 뒤로 한번 돌아볼까요? 제가 이렇게 올라왔죠. 여기는 뭐 그렇게 경사도가 높진 않습니다. 또 한 가지 이 기회에 말씀드릴 것은, 제가 3월 20일 날 성판악을 통해 가지고 백록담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. 제가 백록담이 17일 오늘부터 완전 개방됐다고 그랬죠. 3월 20일 날씨도 좋고 이렇게 해서 17번째 백록담 도전하게 되어 있습니다. 진짜 오랜만에 그 개방이 됐죠. 한 두 달 만인가, 두 달 더 됐죠.
아, 정말 날씨 기후가 진짜 올해 눈도 많이 오고 비도 많이 오고 춥고 진짜 안 좋았습니다. 그래서 계속 폭설이 내려가지고 백록담 못 갔는데요. 3월 이 중반 중 때 백록담 못 간 거는 뭐 처음이랍니다. 처음. 이제 봄이 돌아오고 해가지고 광치기 해변 뒤에 그 유채꽃밭도 이제 유채꽃이 한 60% 정도 피던데요. 이제 제주도 멋진 계절이 돌아왔습니다. 저기 다랑쉬입니다. 보이시죠? 다랑쉬. 제주의 친구가 제일 좋아하는 다랑쉬. 그 다음에 찌미봉. 그 다음 우측에 희미하게 보이는데 저기 두산봉이고, 지미봉 앞에 저기 우도가 보이죠? 우도 희미하게. 다랑쉬입니다. 다랑쉬 바로 옆에 비자림도 있고 도도름도 있고 그렇죠. 저기 저 멀리가 성산일출봉 보이시죠? 성산일출봉 희미하게 보입니다. 요 뒤에 보이는 저기가 동금입니다. 나중에 저도 연계해서 한번 오늘 다녀오겠습니다. 날씨도 좋고 했기 때문에.
와, 또 여기 또 이렇게 계단입니다. 여기는 제법 경사도가 꽤 있습니다. 근데 뭐 천천히 이렇게 올라가면은 쉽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아, 진짜 정비를 잘 해놨네요. 굉장히 잘했습니다. 사람들이 없습니다. 사람들이. 아, 여기가 제일 힘든 구간입니다. 깔딱고개입니다. 여기만 올라가면 바로 정상 분화구입니다. 출구 보이죠? 희미하게. 산불 조심. 표고 405m입니다. 여기가.
정상 둘레길은 뭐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. 분화구도 적고요. 다 왔습니다. 바람 많이 붑니다. 왼쪽이 둔지오름입니다. 오른쪽이 돛오름입니다. 다랑쉬입니다. 아, 바람 소리 때문에 제가 말음 좀 줄이겠습니다.
아, 바람 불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추천합니다.